샬롬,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오늘 말씀을 통해 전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은 우리에게 참 익숙한 성경입니다. 성경을 읽기 시작할 때 언제나 먼저 읽게 되는 곳이죠. 그래서 이 마태복음의 자리에만 손때가 묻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마태복음을 시작하면서 구약과 신약 사이의 일을 잠깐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약 성경의 마지막 메시지가 있은 지 400년이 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여전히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마태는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이 복음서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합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족보로 시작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족보는 대충 뛰어넘고 성경을 읽습니다. 그렇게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기 때문이죠. 내용도 없고 사람 이름만 나열되어 있는 이 족보가 무엇이 중요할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러나 이 족보는 가장 압축되어 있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마태는 이 족보를 통해서 유대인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메시아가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는 것이죠. 도대체 하나님께서 무엇을 그들에게 약속하셨기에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약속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창세기 12장 2절 말씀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 것이라 약속하십니다. 아브라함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것이죠. 이사야 말씀을 보면 이새의 줄기에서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혈통에서 열매를 맺는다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복이 다윗을 지나 예수님까지 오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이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는 역사를 우리는 족보를 통해 발견할 수 있습니다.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보면 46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 기간은 2000년 정도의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 족보의 인물들을 잘 살펴보면 정말 다양한 성향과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 룻, 다윗은 믿음의 인물들로 우리가 기억합니다. 라합과 다말과 룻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라 외부인이거나 평판이 그렇게 좋지 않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헤스론, 람, 나손, 아킴은 특징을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므낫세, 아비야 같은 몇 명은 또한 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들이 다 예수님의 그 족보에 나열되어 있을까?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어디 출신이나 어떤 성격이나 상관없었습니다. 여기에서 마태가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는 바로 모든 사람의 구원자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역사에는 사람의 실패나 죄에 의해서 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은 뛰어난 사람들과 평범한 사람들 모두를 사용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다. 예수님의 족보만 보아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 잘 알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가족된 우리는 그러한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구원의 계획에 포함되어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라는 것이죠. 우리가 족보 하나만 보더라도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계획 속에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완벽한 구원 계획에 우리를 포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약속은 끊어지지 않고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붙들고 오늘 이 하루도 힘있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